열왕기상이죠. 8장, 7장, 8장. 그래서 영상을 우리 좀 하나 볼 건데 한 5분짜리예요. 그래서 1.5배속으로 조금 빨리 돌려서 우리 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지 480년째 되는 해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년 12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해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60규빗, 너비가 20규빗, 높이가 30규빗이었습니다. 성전의 낭실은 길이가 성전 너비와 같아 20규빗이었고 그 너비는 성전 앞쪽에서부터 10규빗이 들어갔습니다.
앞에 기둥 두 개 보이죠?
그는 성전 안에 비스듬한 창을 냈습니다.
야긴과 보아스.
성전 벽 주위에 다락을 짓되 성소와 지성소의 벽을 다 돌아가며 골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쪽 다락은 그 너비가 5규빗이었고 가운데 다락은 6규빗이었으며 세 번째 다락은 7규빗이었습니다. 그는 성전 바깥쪽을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 들보가 성전 벽에 박히지 않게 했습니다. 중간층으로 올라가는 입구는 성전 오른쪽에 있어서 계단을 통하여 중간층으로 올라가게 돼 있고 또 중간층에서 3층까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 방 앞에 성소는 길이가 40규빗이었습니다. 그는 성전 안에 안쪽 성소를 마련해 그곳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모셔두었습니다.
앞쪽에 있는 게 여기가 성소, 뒤에가 지성소, 언약궤를 모신 곳입니다.
안쪽 성소는 길이가 20규빗, 너비가 20규빗, 높이가 20규빗이었습니다.
저기가
안쪽 성소에는 올리브나무로 만든 두 그룹이 있었는데 각각 그 높이가 10규빗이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의 한쪽 날개는 길이가 5규빗, 다른 한쪽 날개도 5규빗, 이쪽 날개 끝에서 저쪽 날개 끝까지가 10규빗이었습니다.
이렇게 날개 달린 천사 모양이라 그래요. 이걸 그룹이라 그럽니다.
두 번째 그룹도 10규빗으로 두 그룹은 크기와 모양이 같았습니다. 한 그룹의 높이가 10규빗이었고 다른 그룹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운데 언약궤가 있죠.
그는 성전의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을 두었는데 그 모습은 날개를 펼친 것으로 한 그룹의 날개는 한쪽 벽면에 닿았고 다른 그룹의 한쪽 날개는 다른 쪽 벽면에 닿았으며 지성소 중앙에서 두 그룹의 날개가 서로 닿았습니다. 그는 그룹들도 금을 입혔습니다. 또 안쪽 성소나 바깥 성소 모두 성전 전체의 벽을 둘러가며 그룹과 종려나무와 꽃이 핀 모형을 조각해 놓았고 성전의 안쪽 성소와 바깥 성소 모두 바닥에 금을 입혔습니다. 이렇게 그는 성전 전체의 금 입히기를 마쳤습니다. 그는 또한 안쪽 성소에 있는 제단에도 전부 다 금을 입혔습니다. 안쪽 성소의 입구에는 올리브나무로 문을 만들어 달았는데 인방과 문설주는 벽 두께의 5분의 1이었습니다. 또한 두 개의 문은 올리브나무로 만들었고 거기에 그룹과 종려나무와 꽃이 핀 모형을 새겨넣고 그룹과 종려나무에 금을 입혔습니다.
이렇게 양문 접이식 문이 만들었어요. 그죠?
이와 마찬가지로 성전 문에는 올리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는데 그 두께는 벽 두께의 4분의 1로 하고 그 두 문짝은 잣나무로 만들었는데 두 짝 다 가운데가 접히게 했습니다.
대단하죠. 왜 나무 그림 뭐 이런 거 많잖아요.
그 문짝에는 그룹과 종려나무와 꽃이 핀 모형을 새겨넣고 그 조각에 골고루 평평하게 금을 입혔습니다.
이게 에덴 동산 처음 하나님 주신 천국을 약간 상징하는 그림입니다.
솔로몬은 또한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금 제단과 진설병을 두는 금 상들과 등잔대들, 곧 지성소 앞에 오른쪽과 왼쪽에 각각 5개씩의 순금 등잔대들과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들.
위에는 성소, 제사장들이 들어가서 섬기는 곳.
그는 성전의 현관에 이 두 기둥을 세우고 오른쪽 기둥은 이름을 야긴이라고 하고 왼쪽 기둥은 이름을 보아스라고 했습니다. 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모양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기둥 만드는 일이 끝났습니다.
그는 바다를 부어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둥근 모양으로 지름이 10규빗, 높이가 5규빗, 둘레가 30규빗이었습니다.
저걸 보고 바다라 그러는데 물동이에요. 엄청 크죠.
바다 모형은 12마리의 황소 모형 위에 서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왜 바다냐? 이스라엘은 물이 많은 걸 보고 다 바다라 그랬대요.
셋은 북쪽을, 셋은 서쪽을, 셋은 남쪽을, 셋은 동쪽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물이 많다 이런
바다는 그 위에 올려졌고 소들은 꽁무니를 안으로 향하게 하고 서 있었습니다. 그 두께는 한 뼘 너비만 했고 그 가장자리는 잔의 가장자리같이 백합화 모양을 따서 만들었습니다. 그 바다에 2000밧이 담길 만했습니다. 그는 또한 청동으로 10개의 받침대를 만들었는데 각각 길이가 4규빗, 너비가 4규빗, 높이가 3규빗이었습니다.
거예요. 전부 철동으로 만든 놋으로.
틀 사이에 있는 테두리에는 사자, 황소 그룹들이 있었고 사자와 황소 위아래로는 화환 모형이 있었습니다.
네.
바퀴들은 전차 바퀴처럼 생겼습니다.
여기 있는 물들은 제물 이런 걸 좀 씻고 할 때 썼던 물들.
또 그는 청동대야 10개를 만들었습니다. 청동대야 하나는 물 40밧이 들어가는 크기였습니다. 모든 대야는 지름이 4규빗이었고 그는 성전 오른쪽에 5개를 왼쪽에 5개를 세웠고 바다 모형은 성전 오른쪽 곧 동남쪽에 세웠습니다.
880리터 정도 크죠.
솔로몬 왕은 여호와의 성전을 위해 모든 일을 마쳤습니다.
저 위에 이거는 제단, 네, 번제를 드렸던. 자, 됐습니다. 우리 짧은 시간에 영상을 봤는데 이게 6장, 7장, 8장에 나오는 이제 성전 건축 3D로 누가 잘 만들어 놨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성경을 글로 보면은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이렇게 그림으로 보니까 아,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7장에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 성전 짓기를 다 끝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뭐 했죠? 궁전을 지었어요. 솔로몬이 자기 궁전을 7장 1절부터 몇 절까지? 12절까지 솔로몬이 궁을 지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신을 위해서 궁을 짓고 또 자기가 일하는 곳, 자는 곳 말고 또 따로 짓고, 그 다음에 자기 부인이죠. 애굽 공주를 위해서도 궁을 짓고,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은 13절부터 또 쭉 7장 마지막 절까지 놋쇠로 만든 놋기둥, 아까 뭐라 그랬어요? 보아스와 야긴 그렇게 두 기둥을 짓고, 또 놋으로 만든 부어 만든 바다, 엄청 큰 44,000리터 정도 들어가는 소가 12마리 맞죠? 12마리가 탁 받치고 있는 그런 물대야예요. 물그릇이에요. 그거는 뭐 어떤 용도냐면 제사장이 손을 씻고 자기를 정결하게 깨끗하게 하는 용도로 그걸 만들었고, 그 다음에 10개의 수레에 10개의 물두멍, 그것도 물그릇이죠. 큰 그릇. 예, 그게 얼마나 많은 제물들을 제사를 드리려 그러면 이제 깨끗하게 해야 되니까 그 물들을 통해서 그렇게 정결하게 일을 하고, 그다음에 성전 안에 있던 부삽, 촛대 이런 거 많았잖아요. 이런 것을 만들고, 나중에 이제 8장에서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성전에 모시고 그리고 여호와의 영이 그 성전에 충만해서 구름으로 칵 차가지고 제사장이 볼 수 없을 만큼 충만했다라는 게 7장부터 8장 오늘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제목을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언약궤 왜 신약에 놨죠? <laughs> 신앙입니다. 그죠? 언약궤가 뭐예요? 언약궤. 언약궤는 예전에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돌판, 그죠? 십계명이 있는 돌판을 그 안에 넣고 또 뭐가 들어있죠? 언약궤 안에? 아론의 싹난 지팡이, 또 만나 담은 항아리, 이렇게 세 가지를 그 안에 뒀어요. 언약궤. 이 언약궤라는 거는 뭐냐면 언약은 말씀 언자예요. 약은 약속이다. 말씀으로 약속했는데 궤, 나무 상자에 담았다. 언약궤. 약속의 말씀을 담아둔 상자다. 이런 뜻이에요. 신앙은 뭘까요? 신앙. 잠 온다 벌써부터, 그죠? 한자예요. 말 그대로. 신앙은 믿을 신자, 앙은 의지할 앙자, 믿고 의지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냥 말 그대로 풀어보면은 언약궤는 뭐냐면 이 언약궤 안에 있는 이거를, 언약궤를 믿고 의지한다는 뜻이에요. 근데 언약궤가 뭘 의미하냐면 모세의 돌판, 십계명 말씀이죠. 이것은 곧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만나 담은 항아리, 이것 또한 하늘에서 주신 생명의 떡이라 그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해요. 아론의 싹난 지팡이 누구 거였죠? 아론. 아론이 누구냐면 제사장이죠. 그죠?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언약궤는 그리스도. 그러면 이 말을 풀어서 하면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것을 언약궤 신앙이라 합니다. 쉽죠? 그죠? 그럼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한다는 게 뭔 말이냐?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과 그리스도께서 앞으로 하실 일을, 그리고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믿고 의지하는 것, 그게 언약궤 신앙입니다. 오늘 솔로몬이 7장부터 또 8장 11절까지의 행적을 쭉 보면서 우리가 언약궤 신앙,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삶이 어떤 건지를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삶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좀 생각해야 돼요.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다, 그죠? 그리고 시작이 참 중요해요. 시작을 바르게 하지 않으면 끝에 가서 또 중간에 너무 힘들게 됩니다. 첫 단추, 요즘에 단추 달린 옷이 많이 없지만 와이셔츠 같은 단추를, 첫 단추를 잘못 끼가지고 막 끼다 보면 마지막에 틀려. 그럼 어떻게 돼요? 다 풀어야 돼. 그러니까 다시 끼어야 돼. 그만큼 우선순위, 시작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TBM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TBM. 이게 뭔 말이냐면 툴박스 미팅이라 그래요. 그게 현장에, 건설 현장이나 여러 가지 현장에 가면 일을 하는데 일하기 전에 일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오늘 어떤 일을 할 것이며 안전에 주의할 거는 무엇이며 어떤 작업을 하는데 누가 어떤 일을 하고 서로 업무를 나누고 그 다음에 어떤 도구를 가지고 사용할 건지 서로 이제 회의하는 거예요. 이걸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 설계 도면 없이 오늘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라. 오늘 일 시작하세요 그러면 뭐 하지요? 뭐 오합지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TBM을 어떤 회사는요 1시간 이상 하는 데도 있어요. Toolbox meeting, TBM. 그래서 이게 얼마만큼 중요하냐면 이걸 안 하면 일을 못 하게 해요. 그 일을 시작하기 위해서 안전하고 그 다음에 능률 있게 그 일을 잘 하기 위해서 시작하는 게 TBM이에요. 근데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요, 삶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둘까요? 전부 나에게 둬요. 그리고 돈, 성공에 탁 둡니다. 내가 기분 나쁘면 다 필요 없어. 그죠? 내가 손해보는 일이면 절대 안 돼. 근데 돈이 되고 성공할 수 있는 길이라면 남 죽이는 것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이 땅에 너무 많아요. 그죠? 이게 세상이에요. 근데 솔로몬은 어땠죠? 솔로몬의 첫 시작은 뭐였어요? 왕이 된다 딱 할 때. 1,000번제였어요. 그죠? 1,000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랬죠. 번제가 중요하다. 번제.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그래서 그 이후에 솔로몬이 오늘 영상에 본 것처럼 성전을 짓기 위해서 3년 동안 모든 준비를 하고 7년 동안 성전 건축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성전에 뭘 가져갔죠? 언약궤를 탁 모셨어요.
만약에 이 솔로몬이 성전만 다 건축하고 해놓고 이 언약궤가 빠졌다. 그러면 이건 아무 의미 없는 거였어요. 성전이 해야 하는 역할이 뭐죠? 이야기했죠. 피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리는 게 성전의 축복이에요. 그죠? 근데 거기에서 핵심이 뭐냐면 피제사예요. 피제사. 근데 이 언약궤는 누구를 예표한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성전의 주인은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가 없으면 성전의 축복을 누릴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요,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탁 둬야 됩니다. 하나님 중심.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그게 첫 번째가 돼야 돼요. 두 번째로 우리의 우선순위는 예배가 돼야 됩니다. 예배라는 것은 말씀과 기도의 비밀을 누리는 걸 말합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의 시작을 여러분 기도로 시작하세요. 하루의 시작을 말씀 묵상으로 시작하세요. 눈 뜨자마자 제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의식이 탁 들어오면 눈도 안 떠요. 그냥 시작했구나. 그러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첫 호흡을 내가 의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나의 주인 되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일어나서 기도할 좀 시간이 많으면 기도하고 바쁘면 이제 가면 다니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번 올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그리고 이번 주에 나에게 주신 말씀, 성전의 축복을 누리자. 이렇게 생각만 작게 하고 성구 생각하든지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지 않으면 결국 어디로 가냐면 나 중심, 돈, 성공 중심 속으로 팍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우선이 돼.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요. 전부 내가 주인이야. 그 속에는 안식과 참 평안이 없죠. 그죠? 그리고 우리의 우선순위를 생명에 두시길 바랍니다. 삶의 방향과 목적. 우리는 문제도 알고 답을 압니다. 그죠? 그래서 피제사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는 우리가 죄와 저주, 재앙, 사단에게서 해방받을 수가 없어요. 그죠? 우리는 알아요. 예수님 어디 계시죠? 내 마음속에 생명 가졌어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생명 누리고 또 다른 사람 생명 살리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약궤 신앙을 말씀하시면서 말씀을 이루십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 보니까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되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리라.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라 그러죠. 사단이요, 하나님보다 잘하는 게 딱 한 게 있어요. 뭘까요? 음? 와, 똑똑하네. 맞아요. 하나님은 절대 못 하시는 게 있어요. 뭘까요? 거짓말. 하나님 절대 거짓이 없어요. 근데요, 사단은 제일 하나님보다 잘하는 게 딱 한 게 있어. 속이는 거. 하나님은 말씀을 탁 주시면요, 반드시 이루십니다. 근데 이 성전 건축의 언약을 누가 먼저 탁 붙잡았죠? 다윗이 붙잡았지만 이 다윗에게 주신 말씀이 누구한테 성취됐죠? 솔로몬 때. 지금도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살아있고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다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오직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리스도의 증인 이러니까 그거 뭐 대단할까? 엄청 대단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증인. 그러니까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거예요. 증인이라는 거는 맛을 본 사람이죠. 그죠? 야, 내가 이거 맛보고 나니까 너무 맛있더라. 내가 가서 보니 야, 그거 너무 좋더라. 근데 그리스도의 증인은 그리스도가 가지고 계시는 그분이 하신 일과 앞으로 하실 일, 그리고 그분의 능력을 내가 체험했다라는 거잖아요. 응? 없다라는 걸 확실히, 그렇지. 그 증거를 우리에게 주시겠다라는. 사도행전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에 땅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그 말씀의 언약을 지금도 이루고 계세요. 염려가 많으십니까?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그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지혜가 없냐? 지혜가 없거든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이 모든 말씀들이 약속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말씀을 여러분 마음 생각 속에 탁 심으세요. 각인시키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래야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내 마음 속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심기면 이 말씀이요 자라요. 이 말씀을 믿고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열매로 여러분들에게 또 여러분들을 아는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로 주어질 것입니다. 언약궤 신앙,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과 하실 일과 그리고 그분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게 뭐죠? 참 성공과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7장 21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까 기둥 봤죠? 야긴과 보아스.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또 반대쪽 기둥을 세워서 뭐라고요? 보아스라 하더라. 진짜 성공, 진짜 승리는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이미 우리 렘넌트들은 이미 성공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미 승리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야긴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세우신다 라는 뜻이에요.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 이 뜻이에요. 성전 들어가는 입구에다가 두 기둥을 세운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이 당신의 능력으로 세우신 거다, 이런 의미예요. 참 성공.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에게 이 야긴과 보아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실 것이다. 그런 축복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 야긴과 보아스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참 성공과 참 승리는 뭐냐면 언약궤 따라가는 거예요. 언약궤 따라가는 삶.
언약궤를 따라간다는 게 뭐냐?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면서 그 언약궤가 갈 때, 따라갈 때 요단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비밀을 누렸죠. 언약궤를 따라가면요, 우리 친구들 실패할 수 없어요. 언약궤를 따라간다는 건 뭐냐? 말씀의 인도를 받는 걸 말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주일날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되는 이유예요. 목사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나, 오늘 본문은 무엇 말인가, 그걸 가지고 우리가 한 주일 사는 겁니다. 그 말씀을 따라가면 실패가 없습니다. 말씀 앞에 서면은 참 평안, 참 승리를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다. 언약궤는 그리스도라 그랬죠. 다른 말로 복음입니다. 그죠? 그 복음을 따라가고 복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 생각을 두면 실패할 수 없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 성공이 뭐냐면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겁니다. 말씀 앞에 순종한다. 말씀에 순종한다. 우리 친구들 말씀을 나보다 많이 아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성경도 읽고 메시지 듣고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걸 알아요. 근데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거는 그 말씀을 믿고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자세예요. 말씀 앞에 순종할 때 흑암이 무너지고 말씀 앞에 순종할 때 하나님 나라 임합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요, 불신앙했죠. 사단의 말을 듣고. 그 불순종하는 결과가 뭐냐면 실패한 거예요, 사실은. 근데 두 번째 아담, 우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에 죽는 그 일에 순종하셨어요. 여러분 하시겠어요? 근데 예수님도 우리와 같은 꼭 인간 인성을 가지셨다니까. 근데 말씀 앞에 순종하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순종으로, 예수님의 승리로 우리가 성공을 했고 우리가 승리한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 주기철 목사님 많이 들어봤죠? 일제시대에 신사 참배하라고 탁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거 뭐 괜찮다, 뭐 신사 참배고 뭐 대수가, 그 우상숭배 아니다, 그냥 정치다, 그냥 잠깐 머리 숙이면 된다. 그러니까 많은 목사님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렘넌트들이 다 머리 숙여 참배할 때 주기철 목사님은 반대했어요. 나는 그거 안 하겠다. 왜요? 하나님 말씀에 나는 말씀에 순종할 것이다 하고는 감옥 가가지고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지냈어요. 그죠? 사람들이 말하죠. 와, 저 바보 아이가. 저 왜 저러노? 손가락질 할 때 주기철 목사님 어땠을까요? 하나님은 주기철 목사님 보고 어떤 마음을 가지셨을까요? 아니요, 기뻐하셨을 거예요. 말씀 앞에 순종하시는 주기철 목사님을 보고 잠깐의 육신의 고통은 있었지만 결국 승리한 사람은 주기철 목사님이에요. 그분의 순종으로 지금 우리에게까지 이 복음이 전달되었고 우리가 언약궤 신앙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주어졌습니다. 맞죠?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언약궤 신앙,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실 일, 앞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주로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믿고 의지하는 삶, 그게 우리의 언약궤 신앙이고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 그리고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참 성공, 참 승리자의 길을 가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자는요, 많이 가진 사람이 부자가 아니래요. 기준이 없어요. 부자의 기준이. 진짜 부자는요, 더 이상 필요하지 않는 사람이 부자래요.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비밀 가진, 더 이상 필요 없는 모든 것을 가진 참 부자인 줄 믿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날마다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날마다 그리스도를 누리고 날마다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언약궤 신앙의 렘넌트 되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또 이 시대 살릴 일어나 빛을 발하는 귀한 렘넌트들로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나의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 되게 하옵소서. 나의 삶의 우선순위가 예배 중심, 말씀 기도 되게 하옵소서. 나의 삶의 목적과 방향이 생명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말씀 따라 말씀 앞에 순종하는 참 성공의 비밀, 참 승리의 비밀 누리는 새생명교회 렘넌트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